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육 단원 덧셈과 뺄셈 삼 중에서 뺄셈을 해볼까요? 첫 번째 시간으로 수학 익힘책은 팔십팔 쪽과 팔십구 쪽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먼저 스스로 푼 뒤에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해요. 일 번과 이 번 문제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와, 맛있는 딸기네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접시에 딸기가 한가득 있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딸기 꼭지만 남았어요. 그럼 이만큼 딸기가 있었는데 요만큼 딸기를 먹었더니 몇 개의 딸기가 남았나요? 제일 처음 딸기는 몇 개가 있었는지 세어봅시다. 딸기 꼭지까지 세어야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원래 접시에는 열다섯 개의 딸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모형으로 표현하면 여기 열 개와 낱개 다섯 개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그런데 딸기를 이만큼 먹었죠. 먹은 딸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딸기를 먹게 되었어요. 수 모형으로 생각을 한다면 열다섯 개 중에서 낱개로 남아있던 다섯 개를 빼고 여섯 개를 빼야 되니까 하나를 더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남은 것은 이만큼 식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십오에서 낱개가 있는 다섯 개만큼 빼주기 위해서 육을 오와 일로 가르기를 했어요. 여기 낱개 오와 오를 빼줄 수 있겠죠. 그런 뒤에 십에서 낱개 일만큼 빼고 남은 것은 이만큼. 정답 칸에는 구를 적으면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 일 번 맞았으면 동그라미. 이 번 문제입니다. 누군가의 생일인가 봐요. 여기 있는 전체 초가 모두 열일곱 개예요. 생일의 주인공이 열일곱 살인가 보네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만큼 촛불이 꺼졌네요. 남아있는 촛불의 개수는 모두 몇 개인지 확인해보는 문제네요. 꺼진 초의 개수는 여기 빼기 구가 있어요. 다시 식으로 정리하면 전체 초의 개수 열일곱 개에서 꺼진 초의 개수 빼기 구를 하면 되네요. 수 모형으로는 열 개와 일곱 개, 그래서 열일곱, 열일곱에서 아홉 개만큼 빼는 방법은 여기 있는 낱개 칠을 빼기 위해서 구를 칠과 이로 가르기를 했어요. 그럼 낱개끼리 칠과 칠을 빼면 십만 남고 십에서 다시 이를 빼주면 정답은 팔입니다. 수 모형에서도 확인해보면 여기 이만큼, 팔만큼 남았죠. 삼 번 문제 뺄셈을 해보세요. 여기 수판에 왼쪽에 열 개, 낱개로는 세 개가 있으니까 열세 개가 있죠. 그런데 다섯 개만큼 빼줬어요. 먼저 뒤에 남아있던 삼만큼을 빼주고 십에서 이만큼 더 빼줬죠. 식으로 표현하면 십삼 중에서 삼을 빼주기 위해서 오를 삼과 이로 가르기를 하고 삼과 삼끼리 빼주고 십에서 남아있던 이를 빼주면 팔이 됩니다. 이번에는 왼쪽에는 열 개, 오른쪽에는 낱개 네 개. 그래서 열네 개가 있어요. 열네 개 중에서 빼기 팔을 하네요. 그래서 낱개 네 개를 먼저 쏙 빼주고 십에서 마저 네 개를 더 빼줬어요. 식으로 표현하면 십사 중에서 낱개 사를 빼주기 위해서 팔을 사와 또다시 사로 가르면 여기 낱개 사끼리 빼줄 수 있겠네요. 남아있던 십에서 다시 사를 빼주면 여기 이만큼 얼마가 남나요? 그렇죠. 육만큼 남네요. 우리 친구들 이 번도 삼 번도 잘했으면 동그라미. 다음 쪽 사 번 빗금 표시로 지워 뺄셈을 해보세요. 이번에는 아래쪽 그림에서 빗금 표시를 하며 지워가며 뺄셈을 해보는 거예요. 아래에 있는 십육에서 일곱 개를 빼죠. 그러면 일곱 개를 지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쪽 수판으로 넘어가서 하나 더 일곱 지웠더니 이만큼이 남았어요. 남은 것은 구. 이번에는 십오에서 빼기 팔을 하네요. 그럼 여덟 개만큼 지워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를 지우고 일곱 개가 남았어요. 그럼 정답은 칠. 우리 친구들 사 번도 맞았으면 동그라미. 오 번 문제. 초콜릿 열다섯 개 중 일곱 개를 먹었습니다. 남은 초콜릿은 몇 개인지 알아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는 초콜릿이네요. 초콜릿이 여기 상자에 가득 있었는데 중간중간에 빈 것 보니까 일곱 개나 먹었어요. 남은 초콜릿은 몇 개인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아래쪽 뺄셈식을 써봐야 되겠네요. 뺄셈식으로는 전체 초콜릿 열다섯 개 중에서 일곱 개를 먹었습니다. 남은 초콜릿은 몇 개일까요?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여기 초콜릿이 남은 거 세면 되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친구도 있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남았다고 적어도 되지만 우리는 뺄셈을 해결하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우리가 배운 방법으로도 계산해 볼까요? 십오 중에서 낱개 오를 빼주기 위해서 칠을 낱개 오와 이로 가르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오와 오는 서로 빼주고 남은 십에서 다시 이를 빼주면 정답은 팔. 우리가 조금 전에 센 초콜릿 수와 같네요. 여기 빈칸에도 적어야 되겠죠. 여덟 개. 육 번 두 수의 차가 큰 것부터 순서대로 점을 이어보세요. 우리 지난번에도 덧셈식에서 점을 잇는 문제가 나왔잖아요. 그럴 때는 옆에 정답을 단 뒤에 두 수의 차가 큰 것부터 순서대로 이어보도록 합시다. 순서대로 잇고 나면 어떤 모양이 나올지 기대되네요. 여기 있는 십이 빼기 팔부터 해볼까요? 십이에서 낱개 이를 빼주기 위해서는 팔이 이와 낱개 육으로 가르기를 하고 이와 이는 서로 빼주고 남아있던 십에서 육을 빼면 정답은 사가 되죠. 오른쪽으로 가서 십사 빼기 칠, 마찬가지로 십사 중에서 사를 빼주기 위해서 칠은 사와 나머지 삼으로 가르고 사와 사는 서로 빼주고 남아있던 십과 삼을 서로 다시 빼주면 정답은 칠. 아래쪽 십오 빼기 구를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십오 중에서 오를 빼주기 위해서 구를 오와 나머지 사로 가르고 오는 오와 빼주고 그럼 십에서 다시 사를 빼주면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 십에서 사를 빼주면 정답은 육. 제일 아래쪽 십이 빼기 사네요. 십이 중에서 이를 빼주기 위해서는 사가 이와 이로 가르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럼 이와 이는 서로 빼주고 남아있던 십과 이를 서로 다시 빼주면 정답은 팔입니다. 마지막 십삼 빼기 팔이에요. 십삼 중에서 삼을 빼주기 위해서는 팔이 삼과 오로 가르기를 해야 되죠. 십삼 중에서 삼은 삼과 이렇게 빼지고 남아있던 십은 다시 오와 서로 빼주면 오가 남네요. 자, 뺄셈식은 다 해결했는데 이제는 점을 이을 차례예요. 두 수의 차가 큰 것부터 순서대로 점을 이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출발은 이 점이에요. 바로 이 점. 출발에 있는 뺄셈식은 정답이 팔이었네요. 그 다음으로 두 수의 차가 큰 것은 육, 사, 칠, 오. 무엇이 제일 크나요? 네, 그렇죠. 칠이 제일 크죠. 그러면 바로 이 점으로 출발! 다음은 육, 사, 오 중에서 자, 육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럼 칠에서 육으로 출발! 다음은 사와 오가 남았어요. 우리 친구들 팔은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생각하지 않아요.
그럼 이번에는 오로 가야 되겠네요. 육에서 오로 출발. 마지막은 홀로 남아있는 사에게로 출발합시다. 출발! 자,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떤 모양이 나왔나요? 예쁜 별 모양이 나왔네요. 시간이 남는 친구는 예쁘게 별 모양을 색칠해도 된답니다. 육 번까지 잘 해결한 친구는 육 번도 동그라미. 이번 시간에는 뺄셈을 해볼까요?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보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